우리 가족 3명 친구들.
하늘아, 그거 산타 할아버지 먹고 가라고 놔둘까?
응.
어디다 놔둘까? 놔두자. 요 앞에 놔둘까? 트리 앞에?
응. 여기다 이렇게 놔.
여기다 놔둘까? 그럼 먹고 가고 여기 자루에 선물 넣고 가시겠지?
응.
좋았어.
됐어.
좋았어.
이거 잘라놓을까?
안녕. 아, 뜯어놓게?
응.
근데 뜯어놓으면 오래되니까.
응.
뜯어먹고 가시겠지. 하늘아, 잘 자.
응.
응. 어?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놓고 갔나? 자루에? 뭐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어, 이거 안 먹고.
어, 봐봐. 어?
이것도 먹고 가셨네.
어? 진짜?
응.
없어?
응.
껍질만 있어?
응.
그러네. 선물은? 어?
응?
<laughs> 아이고. 에? 선물 있다고?
응?
있어?
젤리?
어머나. <laughs> 쏟았어.
아니, 이거 말한 게 맞지?
진짜?
응.
우와. 우와.
그래, 한이가 말한 게 맞지?
어, 한 번에 쏟아버렸네.
응.
선물이다. 맛있는 과자인가 봐.
응. 젤리도 3개나 들어있네.
응.
응.
그건 뭐지?
엄마도 뜯어보자, 이거.
그래.
이거.
리본을 당겨봐. 세게 당기면 열릴 것 같아. 우와, 힘세다, 하늘이.
에?
뭐야?
에?
그거 뭐야?
응. 이거.
산타 할아버지가 이런 선물 주셨네?
응.
어, 어.
아니, 또 크리스마스 되면 좋겠어.
<laughs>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.
뭐 뾰뾰게 있네.
여기 있네. 하늘아, 여기 가위. 우와. 왜 맞았어? 아유, 조심하. 엄마 못 봤다. 뜯어졌다.
응, 우와.
우와.
이걸 어떻게 포장하셨지?
그러게.
그래서
산타 요정들이랑 같이 포장했나?
그건
오, 이거 카봇시계잖아.
응,
우와. 이거 큐브 넣으면 되는 거네. 우리 큐브 있는데. 여기도 큐브 또 있네.
응.
이거 넣으면 되는 거네.
카본.
아이고. 하늘아, 최고 해줘. 최고. 엄마 못 봤어. 다시 최고. <laughs> 고마워.
엄마는
하늘아, 이거 마음에 들어?
응,
우와, 알았어. 뜯어줄게.
응.
<laughs> 멋지다.
우리가 알려준 거, 우리가 알려준 거.
아, 헬로카봇 노래 나올 것 같지?
응.
멋지다. 우리 집에 있는 큐브도 다 가져와 볼까?
어, 어.
큐브 모아놓은 거? 여기 큐브 가져왔어. 큐브 우리 3개나 모았잖아. 헬로카봇 변신 로봇 샀을 때 들어있던 거.
어, 로더,
로더,
페이저,
페이저,
소닉붐.
소닉붐. 이제 4개네. 큐브 4개나 있네.
응.
아, 좋다. <laughs> 피용하고 나왔어. 건전지를 넣어보자.
완전히 넣으면, 응, 우리 카본로 이거 해, 이거 말고, 오진이랑 오늘랑 하늘이랑 엄마랑 아빠가 안 알고 있는 카본 노래랑.
응. 어. <laughs> 응. 엄마랑 아빠 모르고 있는 카봇 노래 나오겠지? 하나 넣었어?
응.
그거 돌리는 거래. 이거 설명서처럼. 어. 켰나? 엄마 도와줄게.
돌리니까 나오네? 뺐어. 오! 넣고 돌려봐. 빨간 거. 어, 시계. 응. 또 돌.
따끔따끔 온몸이 따끔거린다. 온몸에서 일어나는 정전기 스파크!
<laughs>
나는 차를 운반하는 카 캐리어 로더로 위대한 귀족의 후손이다. 삼총사의 듬직한 맏형이자 리더로 평소에는 소닉붐과 페이저를 업고 다니다가 위기에는 셋이 합쳐서 자이언트 로더가 돼서 소닉붐, 페이저. 사실 난 너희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
우와, 하늘아 여기 불빛 나온다. 하얀색 불빛.
항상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맙다.
제발.
어, 엄마가 꽉 못 끼웠나 보다.
사랑해.
그냥 <laughs> 빠졌어. 어, 빼서 해봐.
적을 자석으로 만들어 세상에 온갖 쇳덩이를 붙여버린다. Magnetization!
이거.
응. <laughs> 멋지다. 네 개나 있어. 하늘아, 재밌게 가지고 놀아. 산타 할아버지가.
갑옷이가 또 있으면 좋겠어.
시계가?
응.
왜?
아니, 이거.
큐브? 큐브가 또 있으면 좋겠다고. 큐브는 헬로카봇 변신 로봇 장난감 살 때 들어있던데. 그치? 다음에 그럼 하늘이 생일 선물로 헬로카봇 갖고 싶어?
어.
그래?
응.
<laughs>
혹시.
어, 화장실 가.
<laughs>
너무 웃겨.
나는 최신 전자제품을 제일 먼저 사는 얼리 어댑터. 나한테 연락하고 싶으면 삐삐 쳐. 뭐라고? 삐삐를 모른다고? 제발 최신 기술에 관심을 가지라고.
나는 자이언트 로더의 오른팔. 즉, 자이언트 로더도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.
<laughs> 하늘아, 다리 펴. 다리 펴고 앉아. 아이고.